먼저 이 최충연 투수가 경북고등학교 마운드로 올라왔습니다. 자, 최충연 투수는 아무래도 이번 대회 3게임 모두 출전을 해서요. 두 번의 선발을 나왔고 또 1승을 책임을 졌네요.
네, 최충연 투수는 상당히 신장이 좋은 투수예요.
네.
그래서 바람을 행운으로 삼아서 홈런은 나오지 않겠다, 뭐 이런.
선수입니다. 자, 이거는 바깥 투구. 자, 헛스윙으로 배트가 한창 또 좋을 때죠.
뭐 아주 젊음이 있어요. 네.
그렇죠. 자, 헛스윙 삼진.
아,
번째 타석의 윤관입니다. 자, 타석의 윤관. 자, 박제 투구. 칩니다. 이번에도 바깥쪽으로 빠져 위치에 놓여있는 최충연. 풀카운트 상황. 자, 걷어 올렸는데 하지만 높게 떴습니다. 자, 뒤쪽으로 좌익수가 잡아냅니다. 1.4할 이제 1위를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자, 세 번째. 자, 이번.
오우.
어호.
감독 코치들도 마찬가지예요.
자, 이번 타구는 한번 3-2 상황. 자, 다시 한번 밀어 때려봤는데요. 자, 이렇게 되면서 결국은 첫 번째.
제가 또 이 운동장에서 치러지죠.
네. 자, 이번에 꽉 찬 공. 자, 이번에도 자, 이번에 뺏고 도루 시도합니다.
입니다.
도루, 하지만 걸렸어요. 자, 오도가도 못하는 상황. 자, 2루에서 결국은 태그아웃으로 이렇게 되면서 안상현 선수마저 잡히게 됩니다.
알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자, 타석에는 나종덕. 자, 이번에는 정덕. 자, 이번에는 나종국. 자, 헛스윙 삼진아웃.
4번 지금 다시 그림이 나오죠.
네.
완전히 볼이었는데 공을.
자, 다음 타석에는 오영수. 오늘은 선발로 나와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걷어 올렸습니다.
네.
하지만 이 타구 좌익수 키를 넘기네요.
어이구, 이거.
좌익수가 잡지 못하고, 자, 오영수는 2루 돌아 3루까지 뜁니다. 과연 3루에서 세이프! 이거는 득점을 낼 수 있는 기회입니다. 자, 몸쪽 충현 선수가 또 어떤 식으로, 배트가 돌아가는데요.
아하.
다시 한번 1-2 상황. 헛스윙 삼진아웃 또 있을지. 자, 좀 전 상황인데요.
자, 김성현. 자, 다시. 자, 이번.
걸려 보내는 수도 있긴 있는데요.
네. 자, 던졌는데요. 결국 내야 땅볼로 흘렀습니다.
아, 이거?
3루수 잡아서 1루에 아웃 선언됐습니다. 자, 한번 뚜껑 3구를 맞이하는 김성현. 아, 이번에는 배트가 돌았다는 판정. 자, 다시 상대하는데요. 자, 두 선수의 맞대결. 자, 잡아당긴 타구. 이 타구는 1루수가 잡아냈습니다. 1루수 직접 했는데요. 자, 들이 치고 있는데요. 수비 선수들도 잘 받쳐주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정확하게 어마어마한 속력을 보이고 있는 최충연.
아, 그거 맞았나요?
아하! 자, 이번에는 2&2 상황. 자, 스윙 배트가 한 번 더 돌아갑니다. 아, 그렇군요.
그렇기 때문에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아, 선수들. 자, 이번에 바깥쪽으로 백. 자, 이번에는 정확하게 꽂힙니다. 자, 툭 갖다 맞췄는데요. 결국 뒤쪽으로 흘렀고 중견수가 뛰어 내려오면서 결국은 잡아냅니다. 기록할 만큼 놀라운 타격 솜씨를 보이고 있는. 자, 이번에는 조금 많이 빠졌는데 배트가 돌아갑니다. 자, 이번에는 갖다 맞췄는데요. 대결. 자, 이번에는 안상현. 아, 이번에는. 자, 한번 밀어 때려봤는데요. 이 타구가. 자, 루킹 삼진.
합니다만은 꼼짝 못하지 않았습니까? 변하고 네, 아주 바깥쪽으로 떨어지는 좋은 코스의 변화.
아하. 원아웃. 자, 이번에 한번 스트라이크 상황.
오,
어우, 떠야 합니다. 자, 이번에 잡아당긴 타구 결국 3루수가 잡았습니다. 1루에 결국은 아웃. 자, 또 한번 잡아당겼습니다.
네, 잘 치네요.
빠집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펜스 쪽까지 굴러가는 타구 결국은 또 한 번 오영수가 빠른 발을 이용해서 2루까지 2루에 들어갑니다. 정규 지명타자. 그렇습니다.
똑같은 코스.
이번.
아, 안타죠?
자, 맞췄습니다.
안타입니다.
결국은 1루가 빠졌고, 자, 하지만 3루에서 멈춰섭니다. 김성현. 자, 맞췄는데요.
또 안타인가요?
자, 안타로 기록됩니다. 이렇게 되면서 결국은 첫 번째 득점을 빠져내는 마산 용마고등학교. 자, 아하, 키스를 차지하고 있고요.
몸에
자, 두 선수의 신경전. 자, 이번에 최충연이 상대하고 있습니다. 헛스윙 삼진아웃!
많이 던지게끔 유도를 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네.
최충연 투수로부터 많은 공을 던지게끔 공
자, 세 번째 맞대결. 자, 이번에는 원볼 투 스트라이크. 자, 이번엔 자, 이번에는 아하, 이렇게 되면서 결국
잘 봤네.
분위기 번트 시도. 투수 최충연이 잡아서 직접 1루에 1, 그리고 두 번째 타석에는 볼넷으로 걸어 나갔었는데요. 자, 이번에 공이 빠졌고 3루로 뜁니다. 3루에서 세이프입니다.
인데.
자, 이번 1and1. 아, 이번에 배트를 자, 딱 갖다 맞췄습니다. 아, 놓치고만 미네요.
이건 뭡니까?
어호, 있습니다. 자, 나동적이. 자, 걷어 올렸습니다. 이 타구 좌측 담장 넘어갑니다.
잘 맞았나요? 넘어갔죠? 네.
로서 5회 초까지 던지고 있었던 최충연 투수. 자, 이번에 피안타, 피홈런까지 맞으면서 4대2로 마산 용마고등학교가 앞서가고 있습니다.
투수를 바꾸죠?
결국은 이렇게 되면서 최충연 투수는 오늘 경기에서 더 이상 볼 수 없게 됐습니다. 저는 투수 교체 이후.